거리를 유지해 주시고.
뭉치 어때 승차감?
뭉치의 개팔상팔. 지 밥그릇은 지가 들고 다녀야지. 아, 서타피드에 한의원 있나? 야, 뭉치 괜찮아. 초장부터 일하면 안 돼. 아, 진짜 아빠가 촌놈 티 내지 말라 했지. <laughs> 뭉치. 일로 와. 엘리베이터 타려고 일로 와야 돼. 뭉치 일로 와. 괜찮아. 에헤이, 참말로 진짜 가슴 아프게 하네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괜찮아, 괜찮아. 구석에 구석에 딱 앉아.
뭐가 뭔지 어떻게 하고?
뭉치, 네 얼굴 보고 있어. 자.
오.
그렇지, 그렇지. 용기를 가져, 용기를 가져.
왜 이리 예의가 발라졌노?
뭉치, 자, 뭉치 앉아.
왜 이리 인사를 잘하노?
자, 여기 있네. 자,
여기 별마당 도서관이네.
뭉치 앉아. 뭉치. 이제 좀 괜찮아지지?
어. 이제 인사를 좀 덜하네.
아빠 여기 너무 오고 싶었어. 우와, 대박. 뭉치 여기 있네. 뭉치, 뭉치, 뭉치 여기 있네. 뭉치야. <laughs> 여기 봐야지. 옳지. 아이고 이쁘다. 뭉치 이제 잘 걷는데. 여유가 생겼노. 이제 쇼핑하자. 오, 장난감도 있고. 뭉치. 상냥이 것도 한 개 사가야 되겠다. 지금 약간 신났노.
꼬리가 갑자기?
뭉치 골라. 뭐 먹고 싶어? 어? 그게 땡기. 오, 상냥이 것도 엄청 많네. 아, 상냥이 그거 한 개 사줄까? 안 되겠는데. <laughs> 아따, 우리 쌍냥이는 뭘 한 개 사줘볼고. 코끼리 사줄까? 어? 아이, 또 이거 선택장이 왔나 또 우리 개. 아빠 몇 개 골라줄까? 어이, 뭐야 이거? 이거 추억인데 이거 한 개 찍을까 우리도?
뭉치 들어가자. 어색하지 말고.
아이, 뭉치, 자 이제 봐야지. 망했어.
뭉치를 가운데로 와야 될 것 같은데.
뭉치, 아니, 앉아. 옳지. 들어와야지 네가. <laughs> 다 망했어. 정신없음을 남겼네. 사이 좋은 부부의 개 한 마리처럼 나왔네 우리. 어? 초점이 안 맞나? 이게 뭐고 다 망했어. <laughs> 개망했네. 이거 딱 물어. 그 딱 계산해 주세요 해. 아니, 그 퍼즐 앉아가지고 지금 달라고 떼자고 쓰라고 아빠가 준 게 아니고. 어?
아니 계산은 하고 드셔야죠 손님.
그래, 계산하고 해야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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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치 가자. 가자.
갖고 와.
그렇지 그렇지.
옳지. <laughs> 갖고 딱 계산해 달라 해. <laughs> 빨리 계산해 주세요 해. 아, 네. 줄게 있어봐. 아, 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뭉치 선물도 받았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뭉치 와봐. 뭉치. 그래서 한 입 주고 가자. 아, 있어봐, 줄게. 아, 네가 재촉하니까 아빠가 잘 못 들잖아. 뭉치. 쇼핑 할만하지, 뭉치? 어, 뽀로로. 뭉치. 잘했어. 쇼핑하고 먹자.
뭉치 어때 승차감?
힘들어. 삼촌의 선물. 개복치가 좋아하겠는데. 아, 예, 가보겠습니다. 예. 좋아하겠지. 뭉치, 햄하고 잘 있었어. 뭐야 이거? 이건 이은이까, 이은이까. 이은아 마음에 들어? 뭉치는 안 돼.
안 돼.
아빠 풀어줄까?
내 거야.
이거 성욱이 삼촌이 사주신 거야. <laughs> 성욱이 삼촌 고마워요 해.
고마워.
응. <laughs> 좋아.
고마워.
<laughs> 잘했어.
곰돌이 진짜.
<laughs> 맞지?